우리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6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6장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과 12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려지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기드온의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6장과 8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기드온의 그런 일대기는 우리가 어려서부터 참 많이 들어왔던 이야기예요. 그죠? 그래서 너무나도 유명한 300용사 이야기, 그런 유명한 이야기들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 기드온은 우리 마음속에 그럼 어떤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까? 기드온 뭐요? 아, 용맹하고 좀 스마트하고, 그죠? 300명으로 그 많은 사람들이 이겼으니까. 어떤 이미지예요? 아주 멋있는 사람으로 기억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그에 대해서 이렇게 단순하고 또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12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뭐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셨습니다. 기드온은 왜 큰 용사로 불리게 되었을까요? 과연 그는 처음부터 큰 용사였을까요? 오늘 본문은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에겐 왕이 없던, 인간적인 왕이 없던 시대였죠. 거기다가 원래 왕으로 따랐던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밥 먹듯이 막 떠나면서 또 배도하면서 왕이 없는 상태, 말 그대로 거의 춘추전국 시대 같은 사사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그렇게 혼란스러운 시대였는데 그 중에서 기드온이 살던 시대에는 어떤 족속이 그들을 괴롭혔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냐면 미디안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많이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뭐 그냥 하루가 멀다 하고 괴롭히고 있었어요.
사사기 6장 4절에 보게 되면 그 당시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6장 4절입니다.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진짜 장난 아닌 거예요, 그죠? 보통 뺏어가는 게 아니고 그냥 싸그리 긁어가는 겁니다. 싸그리 박박 긁어가지고 빼앗아 버리거나 다 없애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이 미디안의 핍박을 받아서 뭐 어떤 시대가 된 거냐면 먹고 사는 게 걱정인 시대가 된 거예요. 1차원적으로 그냥 먹고 사는 게 되게 힘든 시대가 됐어요. 아, 그래서 내일 뭐 먹지? 다시 말하면 민생 문제 해결이 이스라엘에게 최우선 과제가 된 시대였습니다. 이런 시대에 기드온이 부름을 받았어요. 어떻게 시대적 배경으로 오늘날과 비슷합니까? 먹고 사는 것이 걱정이 되는 시대? 다른 의미로서 먹고 사는 게 또 걱정이 되는 시대죠, 그죠? 저희가 먹을 건 많지만 이런 시대에 기드온이 민족을 위한 지도자로 부름을 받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시대에 부름을 받았던 기드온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는가? 12절에 큰 용사라고 칭해지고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300용사를 데리고 수천 명, 수만 명을 이겼던 그 기드온은 과연 어떤 모습 속에서 부르심을 받았는가? 성경에서 보면 사사기가 소개하는 기드온은 결코 뛰어난 가문의 사람은 우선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부자순자에 보게 되면 그는 관원도 제사장도 레위인도 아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은 소위 뭐예요? 이스라엘 계층에서 그렇게 뭐 이렇게 좋은 가문이나 뭐 뛰어난 뭐 자제 집안이거나 그러지가 않았다는 것이에요. 비주류 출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기드온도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의 비주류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사사로 부르심을 처음 받았을 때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사기 6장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6장 15절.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아주 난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나 그런 기드온이었지만 민족에 대한 그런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드온은 사실 그의 형제들이 부모님이 다 전쟁터에 나가서 미디안과 싸우다가 전사했습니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래서 이 기드온만 살아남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은 거기에 대한 이렇게 뭔가 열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의 가족은 민족과 동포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헌신과 희생의 정신을 가진 그런 집안이었어요. 그러나 이제 혼자 살아남은 기드온은 막막한 현실 앞에 두렵고 왜소해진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미디안의 눈에 피해 하루하루 먹을 양식을 어떻게 해먹고 살아야 하나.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사사기 6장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이죠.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려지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자, 기드온이 무엇을 하고 있었다고요? 뭘 하고 있었어요? 타작하고 있어요. 타작. 뭘 타작하고 있어요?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밀을 어디서 타작하고 있어요? 포도주 틀에서. 뭔가 이상하죠? 밀은 어디서 해야 돼요? 타작 마당, 그죠? 마당에서 이렇게 타작을 해야 되는데 어디서 하고 있냐면 포도주 틀에서, 그 조그마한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읽었던 대로 그가 그렇게 한 것은 미디안 사람에게 발각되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기드온이 그 300용사 그 기드온이 맞나? 용사의 조짐이 보이려면, 그죠? 그때부터 벌써 올 테면 와봐라, 난 마당에서 타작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기 구석에서 포도주 틀에서 들킬까봐. 여기에 나타난 기드온의 모습은 결코 용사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두려움에 어깨를 움츠리고 있는 매우 연약한 모습으로 그가 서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하는 이 모습을 부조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포도원에서 타작한 것은 포도원이 거의 주목을 받지 않는 까닭이었다. 기드온은 은밀한 곳에서 말없이 일하면서 슬픔에 젖어 이스라엘의 상태를 숙고하고 자기 백성에게서 압박자의 멍에를 꺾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였다. 밀을 넓은 타작이 아니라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타작하면서 두려워 떨면서 이렇게 막 타작하면서 그렇게 떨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숨어 있으면서도 생각은 뭘 했다고요? 백성을 어떻게 이 상황에서 구원할 수 있을까? 어떤 방법이 없나? 분명히 기드온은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가슴에는 동포들을 위한, 그리고 이 상황을 위한, 하나님을 위한 열정과 고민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그의 마음을 귀히 보시고 기드온을 뭐라고 부르셨다고요? 큰 용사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살펴본 것처럼 기드온은 큰 용사는커녕 작은 용사도 아닙니다. 그냥 용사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셨습니다. 무슨 뜻인가? 물론 현재 그의 모습은 큰 용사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그를 부르신 현재의 그 기드온의 모습이 지금은 모습이 큰 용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언젠가 내 힘을 쓰겠지라고 이렇게 숨어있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중에 진짜로 뭐가 됐어요? 나중에 큰 용사가 됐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었을 때 그가 변하게 될 그의 모습을 큰 용사로서 칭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큰 용사의 시작점, 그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오기도 전부터 뭐예요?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열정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아, 어떤 방법이 없을까? 절망의 조건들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마음에 품은 거룩한 열정이 있었기에 그 큰 용사의 시작이 가능하였습니다. 기드온은 우상숭배가 판치고 먹고 사는 것에 허덕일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깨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이스라엘의 상태를 숙고하고 돌아봤습니다. 아, 우리 민족이 뭐가 잘못됐지? 적을 무찌를 그런 해방과 백성들의 개혁을 꿈꿨어요. 그의 상황은 아무런 백도 없고 비굴하게 타작마당이 아닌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무엇이 문제인지, 왜 하나님들의 백성이 이렇게 되었는지 고민하고 이 암담해 보이는 상황을 극복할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부르셨고 그가 큰 용사로서 칭해진 것입니다. 나만 살아남는 것을 넘어서서 모두가 함께 사는 타오르는 큰 열정을 가진 기드온은 정말 큰 용사였습니다. 요즘 시대는 참 먹고 사는 게 힘든 시대입니다. 진짜 먹을 것이 없어서 먹고 살기 힘들다기보다는 그냥 사는 게 힘들어요. 그죠? 시대는 편해져 가는 것 같지만 요즘 젊은 세대들은 뭐 5포 세대, 7포 세대, 9포 세대 뭐 지금 그런 얘기도 안 나와요. 아직 가망이 없어 보이나 봐요. 더욱이 우리 교단에서 살아가는 우리 교인분들과 청년들 그리고 젊은이들은 더합니다. 그죠? 정말 막막해 보이는 시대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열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떤 모습으로 오게 되냐면 교회를 지친 모습으로 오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직장에서 또는 뭐 세상 속에서 각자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못하는 그런 모습처럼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다가 간간히 신앙을 유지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들이 나를 점점 지치게 하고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그럴 수 있고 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비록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또 그런 모습으로 보여질지라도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앞으로 더 처하게 될지라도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거룩한 꿈과 열정이 남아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상황과 많은 조건들이 우리를 짓누르지만 나의 마음은 아직 살아 숨쉬고 있어야 합니다. 눈빛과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열정을 담고 있어야 합니다. 6일 동안 수고하다가 토요일에 지친 몸을 이끌고 교회에 나오는 것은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지친 모습이지만 그 안에 살아있는 마음과 눈빛이 살아 숨쉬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심하게 신앙하지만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신앙을 할 수밖에 없지만 그 누구도 강요하지 않지만 어떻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바르게 신앙할 수 있을까? 답이 없어 보이지만 언젠가는 극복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고민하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열정을 가진 기드온이 큰 용사로서 불리게 되온 것입니다. 이것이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되는 걸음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도 또 여러분도 상황에 굴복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주신 불타는 꿈과 열정을 함께 품고 살아가는 큰 용사가 되길 바랍니다. 이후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기드온이 하나님과 밀당을 하죠. 하나님, 이거 뭐 양털 적셔주시면 믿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라고 확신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막 하나님께 다 믿음에 대한 확신을 자꾸 시험하다가 결국엔 인정을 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 따르기로 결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첫 번째 주신 명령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사사기 6장 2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에게 최초로 주어진 사명과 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사사기 6장 25절, 네 아비에게 있는 바알의 단을 헐며 단 곁에 아세라 상을 찍어라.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그 동네에 있는 그 우상들이랑 그 아세라상, 뭐 바알상 이런 것들을 다 부셔서 그런 산당들이나 우상 숭배에 대한 그런 걸 뿌리 뽑아라 명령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명령을 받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당당하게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별내동에 <laughs> 여기 뭐 어떤 우상이 있었어요. 뭐 동네 사람들이 다 막 가서 절하는 뭐 이상한 뭐 이렇게 이상한 종교가 있었다고 생각합시다. 가서 부셔라 해서 가서 부실 수 있겠어요? 부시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 죽겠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외부와의 전쟁, 미디안과의 이런 전쟁과 그 회복 전에 안에 내면으로부터, 그죠? 우리가 먼저 새로움, 거듭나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잘 알듯이 당연한 것이고. 그런데 이 명령을 받은 기드온에게는 이것이 아주 두려운 명령이었어요. 사사기 6장 27절에 보게 되면 그래서 이 기드온이 이렇게 그 명령을 받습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열을 데리고 여호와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아비의 가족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백주에 행하지 못하고 언제 행했어요? 밤에 행했어요. 하나님께서 분명 아까 11절 12절에 큰 용사 기드온아 불렀는데 계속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이 큰 용사가 아니에요. 기드온은 아직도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사실은 그가 이렇게 두려워하면서도 밤이지만, 그죠? 무서워서 백주 대낮에 그런 일을 하진 못하지만 여튼 밤에라도 이것을 뭐예요? 해내요. 이 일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우상숭배 때문에 그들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이 갉아먹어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죄와 또 타락, 세상과의 타협, 그런 것 상징성도 분명 존재하였습니다. 기드온은 그것을 부숴버린 것이에요. 비록 밤이었지만 이것은 굉장한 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 일로 기드온의 이름이 뭘로 바뀌냐면 사사기 6장 32절에 뭘로 바뀌어요? 그날에 기드온을 뭐라 하였어요? 여룹바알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단을 회파하였은즉 바알이 더불어 쟁론할 것이라 함이었더라. 여룹바알 뜻이 뭐냐면 바알과 싸운다 라는 이름을 그가 이제 이 일을 통하여서 얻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기드온은 참 떳떳하지 못하게 일을 행한 것 같은데, 그죠? 하나님께서 그 밤에 행한 하나님의 일을 보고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주시게 됩니다. 바알과 싸운다. 얼마나 멋있는 이름이에요. 너가 죄와 싸우는구나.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통하여서 말씀을 또 뭐예요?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실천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낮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밤이라도 괜찮아요. 그 한 걸음이 그 민족과 우리의 삶의 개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실천하고 투쟁하기 시작한다면 기드온과 300용사 이야기는 더 이상 뭐예요? 꿈이 아니에요. 이 일을 시작으로 뭐예요? 그가 진짜로 큰 용사가 되어 갔거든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짧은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벌써 12절에 보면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뭐라고 벌써 불러주셨어요? 이미 큰 용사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가 없다는 그 말씀처럼 우리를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부르신 것은 분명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기드온처럼 훗날 정말 큰 용사가 되기를 하나님께서는 꿈꾸고 계십니다. 암울한 상황이지만 다들 그렇게 살아가도 된다고 말하는 세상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열정과 꿈을 가진 사람, 너무 소심해서 대놓고 뭐 이렇게 할 수 없지만 대놓고 신앙하지도 못하고 숨어서 하지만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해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그렇게 해내기 위해서 현실 속에서 맨날 부딪히고 넘어지지만 또 일어나서 도전하고 마음속에 꺼지지 않는 열정을 가진 사람, 그 사람이, 그 마음을 품은 사람이 바로 큰 용사인 것입니다. 오늘 저에게도 이 말씀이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정말 비슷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용사로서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에 제가 응답하게 되길 노력하고 또 바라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함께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큰 용사로서 또 300명 이상의 놀라운 일들을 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